카이리, 발크, 바이퍼의 유령. 편한 대로 불러.
내 말 믿어. 난 내가 뭘 하는지 잘 알고 있어. 이번 챔피언입니다.
뭐야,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잘 지내시나요? 또, 또 다음에 봐요. <laughs> 저 닉네임 왜 저래?
내가 점프 마스터야. 길을 열지.
아니, 챔피언 닉네임 왜 저렇게 길어?
지금 간다. 준비해. 이쪽을 조사해보자.
절대 이제 여기 여기 가는 때는 중간 절대 가면 안 돼. 중간 가면 쌈 싸먹기 앞뒤로.
적이 내 근처에 내렸어. 잘못된 선택을 하는군. 함정이 설치됐다.
아,
사수다. 움직여.
적시 공격받고 있어.
빼야돼 빼야돼.
여기 적군이다.
다른 데서 막고 있어.
파편 수류탄 투척. 잠깐만, 공격받는 치료 중이야. 여기 가까이 있다.
아니 저 벌써 죽어?
쉴드 충전 중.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좋았어.
공격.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어.
어디서 어디서 어디 왜 왜?
야, 내 밑에 밑에 밑에.
하나 다운.
사방. 나이스.
둘 다운.
뒤에 뒤에.
적을 하나 더 추락시켰다. 적기다.
됐어 됐어.
장전 중.
컷.
적 쉴드를 깼다.
빡 또.
컷.
세열수류탄 공격. 세열수.
나이스. 다른 또 있을 건데. 그럼 에너지 혹시 있어요?
여기.
오케이.
실드 충전해야겠어.
다른 게 저 친구 배너 도됐어요 지금.
야,
야, 이게 친구야? 와, 야, 이, 이 스킨 뭐야? 어, 존나 존나 이쁘네 이거. 어, 피스키퍼 스킨.
상대 한명 고발이고 좋네. 실화냐.
아, 그거 님만 보고 있었어. 이 새끼 내가 뒤에서 모잠비크 존나 쏘는데 난 절대 안 보던데. 어, 되게. 엘사 데미지가 진짜 좋긴 해.
고마워.
끝이야? 나 아까 여기 두 군데 내린 줄 알았는데.
여기는 한 번에
이곳 쉴드를 찾았다. 레벨 이야.
혹시 가방 발견하면 되겠죠?
나도 가방이 없어. 나 가방 없어.
내가 여기 안 들었으니까 잠깐만 어, 가방 발견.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일이야.
어, 보갑이다. 여기 이 맵에 보갑 많이 있더라.
여기 햄록이야.
아, 이거 완전히
아, 아, 그 그런 말 몰라요? 원래 그 뭐라 해야 되지? 편식하면 쓰나고.
총총 편식해야 돼.
<laughs> 언제 이제부터 엘스타 아니 저거 운동 근데 고인물들 많이 쓰는 거 보면 진짜 가충이라니까.
쓸 없었어 거야.
말도. 근데 나 지금 중량탄 여기 많이 뜨는 거 보니까 아, 해먹 써야 되나? 아, 니 해먹 써, 해먹 써야 될 거야.
좋아,
야, 해먹 쓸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제작에 그것도 있어요. 그 boosted 장점이라. 그것만 좀 발견하면 중량탄, 중량탄.
나 솔직히 쓸 바에 이게 존나.
중량탄 필요해.
시간 맞던데.
어, 여기 좀 많네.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다.
아,
아직 걸어야 돼. 우리 같은 너무 좋게.
이거 제작 없네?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다.
계속 못 참지.
교환하자면 저쪽 궤도로는 지나가지 말라고.
이게 문제가 이거 제작이 여기 없었구나. 걸어다닐 때마다 차 날칼 휙 돌리는 게 너무 재밌어.
제작하려면 거기 가야 돼.
어디야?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어디?
터빈 터빈.
터빈?
네, 제가 걸리고. 어, 그래서 뭐가 나올까? 이거 나올 수 있어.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다. 레벨 사.
터빈 안에서 싸워도 되나?
내가 쓰면 좋겠네.
어? 마비?
잘 나오면 잘 나와.
고마워.
그래서 터빈 갈 거야?
아이씨.
유연하군.
제작을 위해서 그냥.
군대가 절반 남았어.
안 뚫렸는데? 그니까 저쪽에서 싸우는 거야. 여기 아직 안 털림. 여기도 안 털리는 것도 처음이네.
여기 중량탄 레벨이야.
열심히 계속 봤어.
아직 싸워.
고맙다.
중량보다 너무 좋네. 터빈이 항상 탱 많아.
왠지 파워가 아프네.
여기 방어 파츠 하고 찾아.
여기 유리용이야.
오, 시간 뻥
하고 쓰면서 느낀 건데, 그 뭐지? 좀 중량탄 많이 들고 다녀야 돼.
사고?
여기 쉴드 배터리야.
왜 막 계속 터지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세 발씩 소모하니까.
저, 여기 쉴드 배터리야.
제작만 해서 boosted 장전기랑 한정만 제작하면 진짜 풀 파츠.
일반 개머리판이 필요해.
그러니까 일반 경험판 있었는데.
지금 뭐 장수 한 번. 가방 맞아.
어, 총 계속 튀었는데. 여기 싸운다.
야, 가방 맞아.
아, 부족해. 아. 아, 그러니까 나 님이 파란색 가방. 뭐야, 님 거.
여기 안전해.
뭐야, 님 가방 제작했어요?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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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아. 그럼 대가리. 여자 할모.
아, 다시
빠지죠? 오른쪽.
공격받고 있어. 내 시야에 적기다.
아, 님, 어, 저기 왔네.
펑서스레 미사일 공격. 멀리 있다.
네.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딸피?
날고 싶은 사람. 저기 멀리 있다.
옥테인이거든요?
말고 확인해라.
두 명.
실드 충전 중.
아, 더.
치료 중이다.
공격받고 있다.
어.
이쪽에 적이다.
기절?
다른 분인데?
다른 분대야, 이거.
구속하겠다.
쉴드를 부수.
세열 수류탄 공격. 아크스타 투척. 장전 중.
장전 중. 폭스 쓰리 시야 확보, 레이더 확인.
걔들 딸핀데.
실드 충전 중.
피해를 회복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님, 님, 님.
다른 분대가 필요하다.
와, 양각이야, 이거.
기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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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준비됐다.
가지마, 가지마.
적 실드를 부쉈어. 적이 쓰러졌어.
가지마, 가지마.
나이스.
장전 중. 적을 제거해라.
적기가 있다. 실드 충전 중.
묶어주마. 실드 좀 충전할게. 여기 넉다운 쉴드다. 레벨 사. 사격 개시.
어, 님 앞에 왔는데?
적기를 맞췄다. 어, 나 필요해. 탁월한 선택이군. 폭스 쓰리 폭발물 투하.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밖에 오지 마.
두 번째
얘, 아, 이거 한 명 남았음, 얘.
저쪽에 적군 있어.
부쉈다.
안 돼. 개딸피
장전 중.
어, 얘, 얘 딸피.
진짜 개딸피.
장전 중.
진짜 개딸피. 한 대 더 맞았어.
여기 숨어있는데? 간다, 간다.
여기 적군이다. 여기 적군이다.
실드 충전해야겠어.
걔 좀 줘줘봐.
여기 적군 있어.
걔 꼭 줘줘야 돼.
뭔가 발견. 폭스 쓰리 미사일 투하. 이봐, 링이 닫히는데 우리 모두 위험 지역에 있어.
와, 이제 쉴드가 없는데. 아. 아, 배터리가 없는데. 저 새끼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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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실드 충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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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지마.
케어 패키지.
어디까지 한 거지?
그냥 완전 빠져치는 것 같은데.
실드를 충전해야겠어.
여기 정, 여기 공격캐트야.
아, 배터리 여기 있다.
실드 충전 중. 치료 중이다. 표적 발견. 시작이다.
치료 중이다.
와, 탈진할 뻔.
와, 중량탄 너무 없는데, 이제.
치료 좀 할게.
아까 죽인 애들 거를 시체를 못 먹으니까.
먹을 수가 없어. 이쪽에 써가지고.
저쪽에 적기가 보인다. 사격 중이다.
어, 여기 중량탄 좀 있다.
공격하는 중. 적 쉴드를 깼어.
님 조심.
장전 중.
어디야?
저기 적군이다.
아님 기다.
전환 따라. 포탈 설치한다.
미라지, 미라지.
여기 시체 있는데. 님 이거 한번 찍어봐봐.
여기 데스박스다.
이게 시체 그거 할 수 있잖아. 앞에.
타격.
히트펌. 개딸피, 개딸피.
적 쉴드를 부쉈다.
한 개.
적을 결박한다. 폭스 쓰리 미사일 발사. 장전 중.
온다, 온다.
하나 더 봐야 돼.
실 마크를 pinpoint했다. 공격받는 중. 실드 케어가 준비됐다.
아크스타 투척.
고마워.
아니, 뺍시다, 뺍시다.
쉴드 좀.
쉴드 충전.
실드 좀.
공격받는 중.
빼야돼, 빼야돼. 지금 혼자 싸우고 있어 지금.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테르밋 간다.
모두 맞아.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시야를 좀 충전할게.
오.
공허 질주.
폭격들에 발사한다.
아니 나 피닉스.
힘이 빠지는군. 피닉스 키트.
아크스타 공격. 정말 아무도 이 시합을 함께할 사람 없습니까?
아.
저기 저기다. 복싱 시합은 별로인가요? 직접 묶어주지. 공격받고 있어.
테르미스 투척.
맞다 맞다 맞다.
함정이야. 적이 접근한다. 적을 쓰러뜨렸다.
여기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내 장치가 몰락했다.
어 다행이다. 얘 쉴드 셀 맞네.
여기 스핏파이어야. 여기 넉다운 쉴드다.
어 다른 팀?
여기 적군이다.
Another another.
적은 구속되리라.
이쪽도 이제
치료 중이다.
테르밋 간다.
아니 주사기 없네 이제. 와 이 친구도 주사기가 없네. 시체 주사기가 없어.
여기 쉴드 배터리야.
오케이.
주사기 여기.
여기 주사기야. 쉴드 충전 중.
님 발소리?
치료 중이야. 경계 풀지 마. 이미 안에 들어왔어.
이제 슬슬 중량탄 없는데.
그렇게는 안 되지.
미라지.
아 큰일났네.
묶어주마.
미라지. 미라지.
아님 나 중량탄 아 근처 없나? 발소리 앞에! 아이 미라지네 씨. 오케이 중량탄 조금만 좀, 좀이라도 주셔야 돼.
여기 적기가 있어. 사격 개시.
저건 진짜다. 내려온 거 주죠. 가짜네. 가짜고.
저격수다. 움직여. 먼 곳에 적이 있다. 내 시야에 적기다. 쉴드 충전 중.
네, 스핏파이어. 내 거 이거 중탄 가져가실?
여기 중량 탄약이야.
어, 네, 그 가져갈게요.
아, 내가, 내가 갖다 줄게.
갖다 줘, 갖다 줘. 중량탄 많이 필요함 진짜.
이거밖에 없음? 더 없어요?
스파이어 가지고 있다.
더 없어.
저 없어.
아, 다 됐네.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아, 하필이면 적들 시체에도 없어.
요즘 이제 중탄 쓸 총이 없으니까.
아, 씨. 잠시만요. 한 바퀴 돌아볼게. 여기 데스박스 있는데? 제발. 아, 없네.
그거 놔줘. 잠깐 앉아서 레벨 여기 적군이다.
발소리.
조준경에 뻔히 보이는 걸.
우리 상대해야 돼.
내 앞에 발소리. 온다.
적기가 가까이 있다.
오.
조심해. 다른 분.
빠질게요. 앞에 왔어요, 앞에.
야, 이상해. 쟤 개잘 써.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여기 적군이다.
왔어?
어, 여기 왔어.
실드 충전 중.
있어, 있어.
음, 내 발소리 들리네.
내 조준선에 적군.
자, 간다.
터널을 따라.
그거 거기다 설치하면 내가 못 찾는데?
여기 적기다. 공격받고 있다.
빨리 뛰어와서 와.
포털이 설치됐다.
들어와, 들어와.
네.
적 쉴드가 깨졌어.
깨, 깨, 깨.
오케이.
장전 중.
일로와, 일로와. 구석으로 와. 아니, 내가 그냥 살려줄게.
거기 이거 맞아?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저 위에서 쳐다본다.
아니, 위에 쳐다보고 있어. 상관없어. 유리라서.
적을 쓰러뜨렸다.
오케이. 재정비해, 재정비해.
적을 제거해라. 다음에 한 대 쏠게.
피닉스 있어요?
쉴드 충전 중.
없어요.
아, 나도 없네.
잠깐만 기다려.
지금 쉴드. 아, 얘들 싸운다, 얘들. 위에 아까 우리 그.
이거 총 막히지 않아?
어? 저거는 총 안 막혀.
그래?
저거, 저거 히트 쉴드는 그냥 자기장 정도라서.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히트 쉴드를 설치한다. 히트 쉴드를 설치한다.
공격받는 중이다. 법석들이 전부 쏟아붓는다. 직접 묶어주지.
아크스타 공격. 테르밋 수류탄 공격. 삼십 초 미만 남았다. 링이 가까워.
하... 님그 혹시나 모르니까 그거 챙겨놔요.
탁월한 선택이군.
히트 쉴드 많이 챙겨놔야 돼.
여기 구급 키트다.
아, 지금 바꿔야 되겠다. 마침 쿠퍼 카빈 있네.
목적을 갖고 움직여라.
그래서 쿠퍼 카빈이라도 있어 다행이다.
여기 히트 쉴드다.
쿠퍼 카빈 이백 발 있으면 그거라도 차이 타이.
적군 발견. 왠지 여기를 감시해야 할 것 같아. 링이 다가온다. 지금 당장 움직여라. 페이즈 채워라. 사용해라. 적기가 가까이 있다.
두 명.
긴데? 여기 여기 님. 이 안에 이 안에.
조심해. 사격 중이다.
이 안에 있어. 여, 여기 있네.
여기 적이다.
조심하세요. 여기도 있어요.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테르밋이나 먹어. 사격 개시. 적 쉴드를 깼다. 묶어버리겠다.
오빠.
여기 적군이 있다. 공격받는 중이다. 한 군데가 또 왔나 본데? 적 쉴드를 깼어. 장전 중. 퍽스 쓰리 시야 확보. 레이더 확인. 쉴드 좀 충전할게.
원래 먼저 시비 걸면 안 되는데.
여기 잘 너무 안 돼.
응. 중간에 들어와 들어와.
삼십 초 남았어. 링이 저 앞이야.
총알 막히네 여기. 이거 주먹 싸움 가능하겠는데?
<laughs> 아 근데 최종 자기장이 이미 중간으로 잡혀가지고.
이렇게는 안 되지.
어, 형님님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자,
쉴드 좀 충전할.
어 이거 안 돼.
여기 가까이 있다. 마지막 아, 잠깐. 치료 좀 할게.
여기 여기 중탄 있다.
아니야 나 이제 그 그거 쿠퍼 카비로 가 갈겼어.
저기 나한테 온다. 여기 중량 타격이야.
쿠퍼 카비로. 앞에 앞에.
묶어주마. 폭스 쓰리 레이더 포착 확인. 적 쉴드를 깼어.
우리 이 안에 있읍시다. 이 안에 있다가 한 번에 나가자.
두 번째 군대다. 전략을 수정해라. 사격 개시. 쉴드 충. 적 쉴드를 깼다.
하나 가봐 깼고.
장전 중.
여기 애들 다 있어. 여기 여기 한 팀 더 있어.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묶어주지.
<laughs> 기다려봐. 사건은 다 끼우고 이렇게 나가. 아니 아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우리 어차피 여기 최종 됐을 때 싸울 거야. 최종 됐을 때. 내가 나 샷건 일부러 지금 바깥 끼우려고 지금 그런 거야.
잠깐만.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어.
안 들어가지네. 미친 새끼.
사격 개시. 장전 수류탄이다. 쉴드 고갈. 적이 날 쐈어.
쟤들 지금 피 빨고 있는데 피 그거 다 떨어졌나 보네.
적이 나한테 온다. 크래크 쉴드 배치.
자 사운드 사운드 가자 가자. 사운드 사운드. 쉴드펑 쉴드펑
다운.
쉴드펑. 라스트 한 마리.
뚫지 않 뚫지 않. 예, 예.
조져! 조져! 우후!
있었는데.
어? 나이스!
내가 킬 리더네.
나 킬리더다.
우후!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